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여러분 각자 큰 고통이 있죠. 누구에게도 말 못할 고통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자매님은 태어날 때 소경으로 태어났습니다. 어렸을 때 집에서 밥 먹고 있는데 집에 손님이 오면 이 아버지가 자기 딸을 옷장에 넣어놓고 가둬버린 거예요. 집에 병신이 있는 게 창피하다고. 이 딸은 자존감이 없이 그렇게 성장했습니다. 처녀가 돼서 그나마 이렇게라도 보는 시각장애인을 만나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이 남편이 다른 소경하고 바람이 난 거예요. 이분이 3번 자살을 시도를 했어요. 정말 기적적으로 하나님이 그 자살을 다 막았습니다. 그리고요, 정말 우연히 인터넷으로 성경 강연을 들은 거예요. 이 말씀. 그리고 구원을 받았어요. 울산에서 저를 만나러 서울까지 비행기를 타고 가서 서울에서 비행기 타고 광주까지 와서 광주교회로 왔어요. 제가 물었습니다. 자매님, 시력을 주지 않은 하나님 원망스럽지 않던가요? 그분의 대답이 저를 부끄럽게 만들었어요. 아니요, 목사님, 저는 시력을 주지 않은 하나님이 감사해요. 만약 내가 볼 수 있었다면 나는 구원받을 여자 아닙니다. 나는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들을 수 있었고 천국 가면 다 볼 텐데요, 뭘. 제가 그렇게 대답했어요. 자매님 정상인이라. 이 세상 사람들이 장애인이라. 눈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하는 이 사람들이 장애인이라고. 여러분, 누가 장애인입니까? 살다가 보면 내가 감당하기 버거울 정도의 고통을 만나요. 하나님 본심이 아니십니다. 구원받은 형제자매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다 상처가 있어요. 다 아픔이 있어요. 그렇게 잘 나가고 그렇게 부유하게 살 때는 이거 거부하던 사람이 남편에게 버림받은 뒤 마음이 가난해져서 말씀 듣고 구원받고, 사업 망하고 재산 권력 다 잃고 나서 그때 하나님 앞에 돌아와 구원을 받고, 이 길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었던 겁니다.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나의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나의 모든 죄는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자, 이게 죄라면 하나님이 내 죄를 등 뒤에 던지셨어요.